고발인은 피고발인을 군사기밀보호법 제십삼 조 업무상 군사기밀 누설죄로 고발하니 사실관계를 조사하여 엄히 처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대한민국 군사기밀보호법 제십삼 조 일 항은 업무상 군사기밀을 취급하는 사람 또는 취급하였던 사람이 그 업무상 알게 되거나 점유한 군사기밀을 타인에게 누설한 경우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고, 동조 제이 항은 제일 항에 따른 사람의 사람이 업무상 알게 되거나 점유한 군사, 군사기밀을 타인에게 누설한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합니다. 대한민국 비서실장을 역임하고 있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그 업무상 군사기밀을 취급하는 자이며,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 전체의 봉사자로서 국민에 대한 책임을 질 의무가 있다. 본조 사실, 피고발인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칠일 강원도 철원 남북 비무장지대 유해 발굴 현장을 방문하였으며 이와 관련한 청와대 홍보 영상을 직접 나레이션한 사실이 있다. 피고발인은 직접 나레이션한 남북 공동 첫 유해 발굴 화살머리 고지에 다녀왔습니다라는 청와대 홍보 영상을